얘들이 여기 두 배야. 어, 그치? 그래서 내가 이게 지금 얘들을 공략해서 경험치를 많이 좀 얻으려는 거지. 응? 칠천대, 그지? 음, 나쁘진 않아. 근데 이 몹이 이렇게 많지가 않네. 별 많이 주는구나. 어? 얘들이 성공인가? 자, 삼천구백. 경험치도 별로 안 주는데 이게 성공이네. 어어. 자, 이걸 먹고, 먹고, 먹고요. 여기는 별론데. 이게 제일 좋은데, 경험치 지금 칠천대. 올마움 걔들은 어때? 응? 올마움. 내가 어렴풋이 기억이 나는데? 올마움이라고 그 걔들 의외로 경험치를 많이 주던 애들이 있었어, 전에. 얼핏 기억이 나. 걔들은 어때요? 응? 걔들 생각이 좀 나네? 거길 한번 가볼까? 아니, 올마움 야영지 말고 거기 올마움들이 거기 무슨 일인지 모르는데 뭐 요새 같은 거 있고 거기 근처 사는 애들이야, 요새. 그래서 거기 뭐 요새전 하러 갈 때 그때 그 그쪽 길인데. 아, 이거지? 맞아, 이거 게릴라. 얘들 잡는 거네. 응, 응. 기억났어. 이게 경험치, 아, 사천대밖에 안 되나? 응? 사천대밖에 안 돼? 여기서는 별론데? 응? 그래도 동아님 그 저기 왜 그 정보 제보, 제보 그 한 거 본인 인증 대대적인 실시 그 제보 있잖아? 그게 보니까 지금 본인 인증 걸려가지고 다계정 접속하는 분들 계속 그거 해야 되는 분들이 있다, 이렇게 피해 그 저기 보고 있다 이런 얘기를 좀 많이 하던데, 게시판. 지하 삼 층이 제일 약하고. 음, 내가 좀 파티가 되면 좋은데 이분들 파티 짜가지고 가나봐. 나 일행인 것처럼 슬쩍 끼어들까? 응? 이분들한테? 응? 같이 쓱 가서.
그지? 슬쩍 가서 끼어들고. 어이, 뭐야 이거? 이렇게 많어? 응? 아니 뭐 이렇게 많어? 이거 한번, 아유, 이게 빨간데? 빨간데? 응? 그러게 파티. 어휴, 이거 뭐야? 응? 이거 다 혼자 하는 건가? 파티인가? 응? 이분들. 어휴, 이거 봐. 자리도 없네. 곳곳에 이렇게 사냥하고 있어. 응, 개가 있어, 여기 왜? 뭘 지키고 있어? 칠까? 치지 뭐. 어, 이게 약하네. 됐고. 얘는 쉽게 쓰러지는데? 그래서 보초병으로 밀려난 거지? 그치? 약하니까. 같은 직업이다? 어, 보초병하고. 음. 돌격병 얘 달려오지? 나를 만만하게 봤나? 얘 봐라. 내가 여기 투렉 오크 야영지는 한두 번 사냥한 게 아니야. 벌써 얘들 움직임만 봐도 뭘 생각하는지 다 알지. 여기 많이 모여있네. 그렇지. 얘들이 이제 나를 협공하려고 준비하고 있어. 그리, 그리고 여기 이제 돌격병. 얘도 이제 좀 이따 돌아서서 나 공격할 테고. 그, 그지? 지금 오죠? 이렇다니까. 내가 이거 다 파악하고 있어. 얘들 움직임. 이렇게. 됐어. 그 다음에 이제 궁병부터 얘, 얘, 얘부터 잡고. 그럼 이제 보급병이 어설프게 따라온다고. 이때 얘를 저, 응, 제거하고. 그 다음에 이제 보급병 치면은 이 돌격병이 볼 수가 있어. 한번 봐봐요. 내 말대로인가.
못 봤나 봐, 쟤. 이게 훈련이 안 되네야. 보는 시야가 좁아. 스킬? 국원님? 그거 핏방 난다니까. 이게 예전에 그래서 옵션 중에 마이트 모탈 옵션이 좋았던 거야. 이거 내가 보여줄게. 일단 기본적으로 단검은 뒤를 노리는 거예요. 응? 이거 봐, 이제 얘, 아, 이거 자꾸 경계하는데. 자, 내가 보여줄게. 뒤를 노리고서 이제 내가, 자! 어, 이, 통했나? 응, 가만히 있어. 이상한데? 이게 이제 안 통할 텐데. 자, 일단 여기, 여기 돌아가서. 이게 안 통한다고, 잘. 어? 통했나? 이게 이상한데? 음, 이럴 리가 없어요. 이게 안 통하는 건데. 이제 이렇게 보셨지? 이런 식이야. 이게 그래서 빗방이 많이 나. 이렇게, 자, 아, 이번엔 통했네. 왜 통했지? 이상하네. 뭐 이십육 레벨 정도 되면 이 안에서 계속 사냥이 가능하지. 군장 잡고. 자, 어, 자, 이게 아닌, 이게 아닌데? 어, 자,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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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겠어, 안 되겠어. 자, 일, 일단 빠지고요, 빠지고. 이게 지금 다른 능력은 내가 월등히 높아. 근데 지금 여기서 얼른 피 채우고요. 어이, 크게 당할 뻔했네. 마방이 약해, 마방이. 그래서 이런 장로, 장로를 조심해야 돼. 됐어. 어떤 법? 야옹 다니기? 에이, 제사장, 예, 예, 예. 그렇지. 나 저항했나? 피했어. 스킬 공격. 요거는 내가 지금 엘프 단검 계열이라 회피 능력이 생겼나봐. 그치? 버프를 빼놨다? 내가? 정말? 아, 확실해요? 이거 뻥 아니야? 나 마을 왔다 갔다 시키려고? 아, 뻥 아니고? 뭘 빼놨다는 거야, 내가? 이거요? 회복도미. 이거? 아, 이거?
에, 에, 알았어. 이거 좀 무디 이런 것도 있고. 어. 이거 뭐 굳이 지금 써야 되나? 무디? 어, 왜 안 쳐져? 아이, 바위에 걸렸네. 왜 안 되지? 얘? 공격. 어, 이거 뭐야? 아, 됐어, 됐어. 됐어. 아, 바위에 끼었네, 내가. 그 궁병이, 응? 보초병이 제일 약한 앤데 겁도 없이 이렇게 다가오네. 방패? 방패 별로 뭐 소용이 없어. 내 단검이라. 어, 얘, 어, 이거 봐라. 이거 어떻게 한 거야? 투레오크 보병. 응? 아니, 이건 뭐야? 공격이 안 돼. 이거 무슨 스킬이야? 이게 도대체? 됐어, 됐어. 당할 뻔했네. 내가. 이거 무슨 스킬이지? 응? 어이, 무슨 생존기야, 이거? 내가 유인당할 뻔했지, 이런 식으로? 저기까지? 막사까지. 동아님은 떡라면 먹었다? 떡하고 라면 두 개 먹었다는 거야? 아니면 떡 들어가 있는 라면을 먹었다는 거야? 그리고 떡냉면도 먹고? 뭐 이렇게 많이 먹었어? 하나만 먹지. 냉면에 떡을 넣어요? 근데 미인분들은 그 야식 같은 거 잘 안 먹지? 응? 그치? 얼굴 붓고 그렇게 될까봐. 나른해님도. 그래도 먹나? 어차피 지금 프로필 얼굴 사진 약간 갸름해 보이기 때문에 어차피 뭐 야식 먹고 밤에 얼굴 좀 부어도 약간 통통한 얼굴로 어, 되겠지? 애인이 있을 땐 안 먹고 없으면 먹고. 응. 지금은 어떻게? 사귀는 애인 있어요? 응? 그 외국에서 시청하고 있다? 아니, 거긴 왜 갔어? 가나는. 그 특산품이 가나가 초콜릿이지. 응? 그 유명한 것 같던데. 그래서 가나 초콜릿도 나왔잖아. 아, 사업자 같다? 응. 아니, 그러니까 그 무슨 사업을 하시길래? 초콜릿? 아, 금이 유명해? 가나가?
어, 그럼 금은빵 같은 거 하시나 보네. 요정의 신님. 그치? 아, 왔죠? 자, 사령관. 얘, 얘를 잡아야 돼. 지금, 아, 이거 큰일인데. 됐고, 됐고, 됐어. 이거 이십오만. 얼른 또 빠지고요. 짜장면 같은 거 안 팔지. 가나에. 그런 거 먹고 싶으면 어떡해? 왜 군장밖에 없나? 다 잡았나봐, 다 잡았나봐. 어, 아니죠? 자, 미안해, 다 군장아. 내가 도망가는 게 아니야, 지금. 오해하면 안 돼. 사령관을 일단은 노리려고 나 오는 거지. 자, 여기서는 이쪽으로 가서 또, 또 잡고, 또 잡고. 나는, 나르는님. 아니면 애인이 있냐, 없냐. 이거 대답을 안 해. 수상한데? 응? 그치? 애인이 있으면서 왕허풍하고 저기 양다리 걸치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 그지? 그런 미인분의 속셈. 맞지? 왔어! 예. 자, 얼른 얼른. 사령관. 됐어, 됐어. 얼른 잡고, 얼른 잡고, 얼른 잡고. 저쪽에도 좀 있을 테고. 사령관, 여기, 여기 있죠? 지금 자동 사냥 해놓은 분들은 이걸 좀 아직 못 쳤나봐, 못 쳤나봐. 잡고, 저, 됐어. 두 마리, 두 마리. 저 위에는, 위에는. 됐어. 여기, 위, 위. 이쪽에, 이쪽에, 이쪽에. 없나? 여기, 여기, 여기. 지금 세 마리. 이놈이 걸렸어, 여기, 여기. 율라니. 여기서, 아니, 얘가 왜 이러니. 사령관. 아니, 큰일인데, 이거? 좋은 수가 없나? 아, 됐어, 됐어. 됐지? 됐어. 얼른 잡고요. 빠져나오고, 빠져나오고. 무동님? 이님 뭐야? 무동을 태워줄라나? 나 쫄하려는 거 아니야? 가만히 있네. 어? 막 잡네. 같이 사냥하자 그거야?
이분 봐. 열심히 잡네? 쓸만한데. 응? 쓸만해. 그지? 이게 한번 자, 박수 한번 쳐주고 잘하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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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셨어. 이렇게 해주고. 아, 힐러야? 어, 앞으로 이제 힐러? 어. 머, 머리를 한번 해볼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제, 여기까지 오고, 그럼 이제 알아서 이제 잡을 테고, 자, 됐어. 이렇게 해서, 여기를 또 몰아가고, 그렇지. 이렇게. 궁병은 좀 제거하고요. 이렇게 올 때 이제 돌고. 근데 범위 스킬이 아니잖아, 이님. 무둥님. 응? 아니, 머리를 해서 범위로 잡을 만한 스킬이 없어. 이분 힐러야. 그러고 보니까. 아, 이거 큰일인데? 나 이거 언제까지 돌아야 돼? 응? 아, 이건 안 되겠어, 머리는. 님, 뒷걸음질, 도망, 무동님. 머리는 안 되겠어요. 아, 정신이 하나도 없는데 이게 삥삥 도니까? 에이, 잡죠, 지금. 잡고. 아, 얼토할 필요도 없어. 돌면 돼. 됐어. 됐고. 위자가 아니라 지금 범위 스킬이 없어, 이님. 어쩌면 아까 내가 그 사령관 잡는 거 그거 보고, 응? 그거 보고 지금 파티 건 것일 수도 있어. 내가 아까 빠르게 사령관 그 경험치 이십만 이렇게 막 주는 뭐 잡았잖아, 몇 번. 그치? 그 경험치 보고서 탐이 났겠지. New 서버 아덴 클래식 서버. 야, 이 정도 발음으로 했으면 다 알아듣겠지. 그지? You know? 이렇게 한번 추궁도 해보고.
공병? 어이, 보급병이 나무 위에서 뛰어내리네? 작전은 좋았어. 근데 우리가 너무 세지? 요런 잔수에 당하기에는 칭찬해줘야 돼. 그래도 잘했어. 작전 자체는 좋았죠. 보초병이 뭐 이렇게 멍하니 딴 생각에 잠겨있어. 쉽게 제거했고요. 보초병 이거 봐, 이게 이렇다니까. 보초병들이 대부분 주어진 임무에 너무 그 태만해. 특히 이제 상자 까기는 무조건 하지 마셔. 상자 까기는 절대 하시면 안 돼. 어. 지금 캐시템 하면은 바보다. 지금 이 얘기 하는데 눈뜨기님도 그걸 깨달았다 그 얘기죠? 음. 그 전까진 속았다가, 그리고 다음에 무조건 또 사만 원까지만 해보자 이런 생각하시면 안 돼. 응? 아예 하지 마셔야 돼. 응?